아닌데? 그거는 저긴데?
네 번을 했는데. 응? 근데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유, 집에 가서 얘기하게. 아니, 전화를 받아야지.
우리 저번에 갔던 데랑은 많이 다르나? 위치가 많이 달라? 저번에 어디였지?
응? 저번에 다른 그 만리포가 아니었어. 진짜 바이킹 탔네?
살쪘나 어디 살쪘나 한번 볼게요. 어디 보자. 머리카락 많이 길었네.
샌들 괜찮아?
응.
문줄 바지랑
히트로 맞뚜루.
가서 모래사장이 아니다.
응, 응.
그지?
진흙 같아.
물이 여기까지 들어오나.
응.
물이 별로 안 차갑네.
그래?
어, 미지근해. 그지?
어, 그러네?
이렇게 날씨가 차가워.
차 온다.
이거 차라리 차 생긴
응. 안정적이지?
박아버렸네 그냥.
응.
선크림 발랐어?
응.
갈매기 울음소리 들었어.
<laughs> 근데 그 동영상으로 하면 잘 안 보인다? 그니까 하나도 안 보인다? 신기하지?
이, 이벤트인가? 하나의 그건가?
뭐? 하나도 안 보여.
야, 던져. 저기 멀리 던져. 괜찮은데 너가 있으면 말해줘.
다 괜찮아. 바닥 비슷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어차피 아, 추운데? 좀 살살해.
응, 응. 패딩 갖 패딩 입고 올걸. 갯벌인가? 갯벌 체험하나?
응? 그런가? 아, 봐봐. 여기까지 그 파도가 들어왔었는데 물이 빠졌네.
어.
그지? 물이 빠졌잖아. 아까 여기까지 이렇게, 어, 여기까지 이렇게.
그치? 그래서 내가 색깔이 좀 이상하다 했잖아.
하나에 얼마나 비싼데.
맞아.
어휴, 많이 나왔네. 맛있겠다. 야, 숫자도 많이 나왔네. 다 우리. 저기가.
안 잠겨야지 갈.
둘 다 히로비. 알겠네.
이런 데 처음 보네. 밤바다.
아, 바닷가 너무 시원하다. 좀 바닷가 왔으면 바닷가 좀 거닐어야 돼. 너무 좋다, 수진아. 쪼리 신었지?
응. 여기까지가 원래 다 바다 물이 들어오는 그거였는데?
응. 발 좀 걷어야겠다. 어, 어떻게 여기까지 들어와, 우리?
여기 바닷가가 물이 계속 들어오는 공간이었는데.
낙지 있을 것 같아.
으아! 진짜 물, 내 모래가 촉촉촉촉.
흰 발바닥 같아.
<laughs>
아니, 저기까지, 저기까지 있어.
아니, 어디가 끝이야?
야, 저기, 저기, 야, 저기 낙지 있나 봐. 저기 캔다.
진짜로?
봐봐, 이거 학교 저기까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저기 갯벌이잖아, 저기는. 아, 저기까지야, 저기까지가 그거야.
우와,
사람, 사람 전체 사람이 <laughs>
우와.
낚시 있겠는데?
아니, 어디 끝이야?
야, 너 이렇게 깊게까지 이렇게 있는 거 처음 봐.
그니까.
어, 너무 신기해.
근데 파도 소리가 나.
응. 안개 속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야. <laughs> 야, 안개 속이야. 우리 지금 안개 속인 거야.
이렇게 멀리 졌다고?
응. 응. 나 안개 속인 거잖아. 안개다. 아, 구름 속이다. 앞에 아무것도 안 보여, 봐봐.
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손 줘봐, 손 줘봐, 손 줘봐.
너 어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오려고 막 발버둥 쳐.
움직인다.
움직인다. 야,
야, 엄청 커.
이거 데려가자.
잘 지킬래, 여기서? 갔네.
자는 거 아닐까? 잠이 많은 거 아닐까? 와. 우왕.
진짜 기본이다.
중국집 맛있겠다.
우와. 어, 엄청 많아. 거의 식물 그거야.
추억이잖아.
아, 여기가 갯벌이네.
와, 대박이다. 들어가,
캠핑할 때 여기서, 여기서 하고 캠핑 막 먹나 보다.
어, 들어가고 싶어.